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자, 오늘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자, 이피엘 리그로 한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자, 괜찮은 핵심 경기죠. 아스날과 웨스트햄. 자, 그럼 이피엘 리그도 시작했겠다. 자, 분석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이 분석 영상은 저의 초안 분석이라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는 아니고 그냥 초안으로 참고만 해주시면 되고, 더 많은 정보와 최종 조합 그리고 프로토 적중 내역이고 프로토 종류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밑에 고정 댓글에 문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돈 드는 거 없이 입장도 저희 가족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현재 운영 중인 가족방의 모습입니다. 자, 그럼 경기 한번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스날 대 웨스트햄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스날 대 웨스트햄. 일단 이피엘 지금 일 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죠. 아스날 같은 경우는 십이 승 일 무 일 패로 승점 삼십칠 점에 현재 이피엘 일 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아스날이죠. 자, 웨스트햄은 현재 십육 위고 사 승 이 무 구 패로 승점 십사 점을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아스날은 <clears throat> 최근 다섯 경기 전부터 보시게 되면은 아스날은 홈에서 세 경기 중에 이 승 일 패 육 득점 사 실점이고, 자, 원정에서는 두 경기 중에 이 승 삼 득점으로 실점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웨스트햄은 홈에서 세 경기 중에 일 무 이 패 삼 득점 육 실점을 기록 중에 있고, 자, 원정은 두 경기 중에 일 승 일 패 삼 득점 일 실점으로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한번 보신 거고, 자, 이 두 팀의 맞대결로 한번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 년, 자, 이 년 전이죠. 거진 이 년 쪽, 이 년, 이 년 전이죠. 자, 이 년 아스날이 일 대 영으로 이겼고, 이십 년에도 아스날이 이 대 일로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삼월 달에는 삼 대 삼으로 비겼고, 그 다음에 이십일 년 십이월 달에는 아스날이 이 대 영으로 이겼고, 이십이 년 오월 달에도 아스날이 이겼죠. 일단 상대 맞대결 부분에서는 아스날이 웨스트햄 상대로는 사 승 일 무로 지금 더 우위를 지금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여기까지도 맞대결로 보신 거고, 자, 아스날로 넘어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스날은 리그 잉글랜드 일 부고 패 승 승 승 패로 지금 기록 중에 있죠. 자, 전반기를 일 위로 마치고 이제 후반기로 넘어가죠.
다만 주, 선수들의 줄 부상으로 인해 이 순위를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을지도 의문이고, 전반기에는 상대적으로 로테이션 자원들이 부진한 모습이었기에 더욱 걱정스러운 부분인데, 유럽 대항전에서 로테이션 돌렸던 피에스브이와 경기에서 매우 고전하는 양상을 보인 바가 있습니다. 자, 팀 전반적인 공격력은 좋아졌으나 제수스는 수술을 받으면서 장기간 결장으로 불가피하죠. 월드컵 때문에 제주스가 부상으로 인해서 못 나오죠. 자, 그리고 은케디아가 리그 영 골로 활약이 상당히 주행해졌고, 지난 시즌 삼 연패에 빠졌던 팀을 구하던 첼시전 멀티골을 기록했던 만큼 위기에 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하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나 올 시즌 이피엘에서는 공격 포인트가 하나도 없는 은케디아가 득점력은 몰라도 연계에서는 특출난 장점을 보여주었던 제주스의 활약을 모두 재현하기는 어렵죠. 지금 핵심 스트라이커 제주스가 지금 없기 때문에 조금은 힘들죠. 그나마 사카, 리그 네 골, 마르티넬리가 후술할 웨스트햄 측면을 공략하는 방식을 기대해 보면 하죠. 그만큼 지금 사카가 저는 엄청나게 지금 잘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스날에서 먹이 살리고 있죠, 사카가. 그리고 아스날이 최전방으로 아쉬움이 있음에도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이유는 수비 살리바가 포텐을 확실히 터뜨리면서 이피엘 베스트 센터백으로 뽑힐 만큼 폼을 보여주고도 있습니다. 마갈량이스가 가끔 실수를 저지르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상대가 압박을 강하게 할 때는 커버의 능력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그나마 부상이 잦은 양풀백이 약점인데 웨스트햄이 측면 풀백들의 부진으로 측면 공격과 크로스 힘이 상당히 빠진, 빠진 상황이라 큰 위협은 되지 않을 것으로 일단 아스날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봤습니다. 자, 일단 아스날은 지금 월드컵으로 인해서 제주스랑 이런 부분에서도 지금 결장으로 못 나오고, 그리고 월드컵 하기 전에도 피에스브이와 경기에서도 매우 고전하는 모습도 보인 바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홈 경기다 보니까 아스날이 웨스트햄 상대로는 밀리지는 않을 거라고 저는 일단은 예측은 한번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그 결과는 제가 따로 말씀을 드려보겠고, 일단 아스날에 대해서 한번 봐-, 보셨습니다. 자, 이제 웨스트햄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잉글랜드 일 부 십육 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고 무패 승승무를 지금 기록하고 있죠. 자, 지난 시즌 챔스 경쟁을 했던 팀이 드라마틱하게 추락을 했고 커리어가 반등하는 듯 모예스 감독은 다시 위기를 맞은 상태입니다. 전반기에도 삼 연패로 좋지 않게 마무리하면서 정말 강등권으로 떨어질 수 있기 위기를 맞게 되고 말았죠. 자, 웨스트햄 중원이 강점이라는 게 이젠 옛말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물론 라이스, 수책, 퀄리티가 훌륭한 것은 맞지만 중원의 위치 조정이 현재로서는 실패로 돌아가고 있죠. 자, 수책이 수비에 비해 발밑이 좋지 않아 포르날스 삼선 기여도를 높이면서 이를 보완하고자 했으나 이로 인해 수책의 box to box 성향이 사라지면 제 실력도 발휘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수책의 스피드가 빠르지 않아 템포가 빠른 경기의 경우에는 중원이 뻥 뚫리는 모습도 자주 보여주기도 했고, 아스날이 스피드와 역습 중심의 팀이 아니라는 것은 그나마 위안이다. 양 풀백의 전반적인 폼 저하도 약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크리스웰이 aging curve를 맞아 기동성을 크게 잃으면서 오버래핑 이후 크로스라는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공격 방식도 힘을 잃어버렸고, 반대편 쿠팔의 폼 저하는 충격이기까지도 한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공중볼의 강점인 안토니오와 스카마카 또 몸 상태는 장담할 수 없어 두 선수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 하더라도 경험 능력에는 우세를 장담하기 일단 힘들죠. 왜냐하면 강팀이다 보니까 지금 이피엘 전반전 일 위를 끝낸 팀이다 보니까 웨스트햄이 컨디션을 백 퍼센트 올려도 아스날을 잡을지 말지 하는 홈 경기이기 때문에 아스날이 그렇기 때문에 웨스트햄이 내일 아스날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일단 웨스트햄에 간단하게 한번 보셨고, 자, 이 경기의 결론으로 제가 넘어가서 말씀해 드리면은, 자, 일단 결론은 아스날은 일단 홈 경기 부분에서는 홈 승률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자, 웨스트햄이 현재 양풀백의 약점과 중원 조합의 불안정이 심각한 모습에다, 자, 아스날 선수들의 월드컵 차출로 인해 체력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현재 가지고 있는 전술의 밸런스는 아스날 쪽이 훨씬 좋은 것이 사실이고, 그 다음에 제주스의 부상으로 해서 아스날이 상당히 전방 힘이 조금 빠진 거는 솔직히 사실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저는 아스날 승과 하나로 더 추천해 드린다면 아스날 언더 언더가 조금 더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아스날 승과 아스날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경기를 총 토트넘과 아까도 보셨겠지만 리버풀 경기도 준비를 했었고 이번에 아스날까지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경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피엘 경기도 엄청나게 많죠. 자, 그 경기를 추천 조합과 픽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문의 링크 있습니다. 문의하는데 그쪽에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저희 가족방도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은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